안녕하세요. 체육쌤 인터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체육 종목이신데 체육을 선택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체육 교과는 다른 교과와 다르게 이제 심동적 영역, 인지적 영역, 정의적 영역 세 영역을 다 함양할 수 있는 교과라서 체육 교과를 선택했습니다.
네, 이번에 전국체전이 목포에서 열릴 예정인데 전국체전 선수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음, 일 년 동안 뭐 춥고 덥고 떠나서 훈련 열심히 하셨을 텐데 좋은 결과 있길 응원하겠습니다. 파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희 배드민턴부 인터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자기소개부터 해주세요.
저는 일 학년 일 반 배드민턴부 이진혁입니다.
김민지입니다.
네, 인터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둘 다 배드민턴 스포츠를 하고 계시는데 하면서 기분은 어떠신가요?
저는 재밌고 신나요.
친구들과 놀 수 있어서 좋아요.
네, 배드민턴 스포츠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간단하게 말씀해 주세요.
스트레스 해소도 되고 애들이랑 친해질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아진 것 같아요.
스포츠 활동을 하면서 운동도 되는 것 같아요.
네, 이번에 백사 회 전국체전에 대해서 응원 메시지나 말하고 싶은 부분을 말씀해 주세요.
어, 모든 사람들한테 열심히 하라고 말해주고 싶어요. 어,
열심히 화이팅!
네, 배드민턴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라남도 청소년 기자단 박서연입니다. 오늘은 댄스부 하는 학생을 대표하여 인터뷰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댄스 스포츠를 하고 있는 이 학년 진가영입니다.
네, 첫 번째 질문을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댄스 스포츠를 하고 계시는데 하는 동안 기분이 어떠신가요?
원래 댄스라는 종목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되게 재밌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질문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댄스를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나요?
다른 스포츠들과 다르게 노래에 맞춰서 하리, 하다 보니까 더 즐겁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인상 깊은 답변이네요. 마지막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백사 회 전국체전에 대해서 말하고 싶은 부분이나 응원하고 싶은 부분을 말씀해 주세요.
거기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모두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모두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라남도 청소년 기자단 박서연입니다. 오늘은 댄스부를 한번 인터뷰해 보겠습니다. 소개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댄스부 삼 학년 정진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첫 번째 질문부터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댄스 스포츠를 지금 활동하고 계시는데 이거 하는 기분은 어떠신가요?
아, 너무 좋죠.
네, 감사합니다. <laughs> 댄스를 평소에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합니다. 말씀해 주세요.
아주 재밌고 보람차죠.
네, 완전 진실적입니다. 네, 마지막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백사 회 전국체전이 목포에서 열릴 예정인데 그거에 대해서 말하고 싶은 부분이나 응원 메시지를 남겨주세요.
전국체전 나가는 사람들은 파이팅 하시죠.
네, 파이팅! 네, 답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이번에 전라남도 청소년 기자단 박서연입니다.
그래요, 축하드려요.
저희가 이번에 전국체전을 맞이해서 선생님께 인터뷰 드리고자 저희가 이 자리를 마련했는데요. 선생님 우선 소개부터 시작함으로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요. 예, 안녕하십니까. 압해중학교 교장 박용주입니다.
네, 그러면 저희 인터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학교에 댄스, 배드민턴, 스포츠 동아리가 활동하고 있는데 그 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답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우선 우리 학생들에게 조금은 미안한 감이 있네요. 그런 동아리 활동을 하는데 적극적으로 학교장이 지원해주지 못한 것 좀 미안하고, 앞으로 더 많은 우리 학생들의 스포츠 동아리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방안을 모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두 번째 질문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백사 회 전국체전이 목포에서 열리게 되었는데 압해도에서는 바둑이라는 종목을 하게 되었습니다. 혹시 그 바둑 선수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한마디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저도 요, 요즘 그 유튜브를 통해서 바둑을 많이 보고 있어놔서 바둑에 관심이 많은데, 바둑은 이름 그대로 지능 스포츠라 그래서 바둑을 열심히 두고 있는 우리 선수들 아마 미래의 훌륭한 프로기사들이 되리라고 믿고요. 각자 열심히 노력한 것 마음껏 실력 발휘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바둑 저희 선수들도 교장 선생님 말 듣고 힘이 내고자 합니다. 마지막 질문을 하겠습니다. 이번 백사 회 전국체전 선수들을 위한 압해도 맛집 혹은 꼭 가야 될 곳을 추천해주세요.
음, 압해도에는 다양한 맛집 종류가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회를 좋아하시는 분은 성공항에 있는 횟집 회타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지 않고 게장이나 한정식을 좋아하시는 분은 예, 무화, 꽃피는 무화과 가시면 좋을 것 같고, 어, 빵이나 음료를 좋아하시는 분은 꽃피는 무화과 바로 옆에 있는 맛있구만을 가도 좋고, 어, 돈가스나 경양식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예, 헤밍웨이 가시면 아마 맛있는 음식을 즐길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교장 선생님의 인터뷰로 압해중의 청소년 기자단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